황대헌 선수의 치킨 발언은 역시나 빅픽처였다. 지난 구일 남자 쇼트트랙 천오백 미터에서 금메달을 따낸 황대헌 선수는 경기 직후 언론과의 인터뷰에서 한국으로 돌아가면 치킨 먹고 싶다. 바버큐 치킨을 엄청 좋아한다. 황금 올리브 치킨 닭다리를 진짜 좋아한다라고 말했다. 대한빙상경기연맹 회장이자 한국 선수단장인 윤홍근 바버큐 회장의 흐뭇할 인터뷰였는데 이유가 있었다. 십일일 윤홍근 회장은 뉴스일과의 인터뷰에서 치킨 발언 후일담을 공개했다. 윤홍근 회장은 베이징 올림픽에 출전한 쇼트트랙 선수들이 편파 판정 때문에 사기가 떨어질까봐 걱정이 컸는데 황대헌이 매일 바버큐 치킨을 먹는데 평생 먹게 해주시면 힘이 날 것 같다라고 농담처럼 말했다는 것. 이에 윤 회장은 황대헌에게 금메달을 따면 평생 바버큐 치킨을 먹게 해주겠다라고 약속했다고. 이후 진짜 금메달을 딴 황대헌은 공개석상에서 바버큐 치킨을 좋아한다라고 말하며 윤 회장에게 일종의 시그널을 보낸 셈이다. 약속대로 윤홍근 회장은 황대헌 선수에게 바버큐 치킨을 평생 제공하겠다고 밝혔다. 윤 회장은 내가 할 수 있는 능력에서 크게 부담이 안 되는 부탁이었다. 내가 하고 있는 바버큐 외식 사업의 핵심 목표가 맛있고 건강한 음식을 통해 고객들이 건강하고 기쁨을 얻도록 하는 것이다. 젊은 선수들이 이곳에서 열심히 경기하고 훈련하는 모습에 감동을 받아서 약속했다라고 뉴스일에 설명했다. 도혜민 기자, 하이민, 두의 퍼프포스트, 해양.